자, 오늘은 무토일간 분들의 갑진년도 운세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무토일간 분들의 갑진년을 보기 전에 계묘년 운세를 먼저 살펴보면 정재가 무계합으로 왔는데, 이거는 지난 시절 시대에 맞게 변화하고 대처하느라 정신없이 바쁘고 치열하게 경쟁을 해야 하는 환경에서 잠시 나를 돌아보고 충전시키는 시기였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휴식기는 사회에 나아가 다시 기회를 잡기 위해 준비하고 추진력을 얻기 위한 시간이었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 만약 이러한 시기에 좀 사주의 전체적인 다른 글자들의 영향들로 쉴 수가 없는 상황으로 올해도 좀 바쁘게 지내셨다고 하면은 좀 평소에 일하던 것보다도 굉장히 좀 더 피곤하고 하기 싫었을 수도 있습니다. 좀 이러한 와중에 좀 지지에 정관이라는 환경으로 왔는데, 이거는 내가 조직 내 일원으로, 좀 가정 내 일원으로서 사람들과 함께하고 이제 친목도 다지고 서로의 이런 안부도 묻는 시기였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좀 여유가 있으니까 이런 안부도 물을 수가 있었겠죠. 좀 이전에 바쁘다는 핑계로 내가 안부를 묻지 않고 이제 안부도 묻지 못하고 바쁘게 살다가 좀 오랜만에 안정된 환경 속에서 사람들과 함께 교류도 하고 친목을 좀 쌓아야 하는 시기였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 이게 정재운이니 상관에 쓰는 운이기 때문에 환경에 맞추어서 안전한 영역을 만들 거라는 의미가 들어가요. 이거는 내 영역을 확고하게 하기 위한 투자 같은 것도 이어질 수가 있었던 때였습니다. 연령에 따라서 이런 운은 앞으로 내가 살아갈 노후 대책을 세우는 시기라고 할 수가 있고, 직장인이라고 하면은 이제 나는 좀 안전한 자산을 가져야겠다라는 본격적인 시기라고 할 수가 있어요. 만약 여기서 상관을 보충을 해주는 겁재가 있다고 하면은 좀 캐캐묵은 것보다는 새로운 변화를 줘서 큰 효과를 발휘할 수가 있어요. 비견이 있다면은 변화하는 사람에게 내가 맡겨야 했던 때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만약 두 개 다 없고 상관이 있는데 설기가 된다 이러면은 상품 가치가 좀 하락을 할 수도 있었던 시기였다고 할 수가 있어요. 이러한 계묘년을 거쳐가지고 이제 무토일간은 갑진년이라는 시간에 도착을 했습니다. 갑진년도의 무토일간은 하나의 이권을 가지기 위한 경쟁이 벌어졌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거는 남자분들한테 하는 이야기이고요. 여자 무토일간 분들은 좀 불공정 대우를 받는 그런 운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자 무토일간 분들 같은 경우에서는 이런 좋은 운에 좀 본인이 잘못될 거를 예상한 대화를 할 수가 있어요. 뭔가 나는 불공정한 대우를 받아서 진급은 오래 못할 거야, 이직을 못할 거야, 시험 합격 못할 것 같아, 이런 부정적인 마음이 들 수가 있습니다. 네, 하지만 사실이랑은 다릅니다. 사실은 그렇진 않고요. 심리적인 영향으로 인해서 두려워서 본인을 나쁜 길로 계속 몰아넣는 방법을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이러한 증상은 내년 3월 봄부터 본격적으로 좀 시작이 될 수가 있어요. 내가 부장 때문에 그랬다, 누구누구 때문에 그랬다, 나는 못한다, 사장 때문에 그랬다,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좀 이런 심리로 좀 어느 장소에 있다가도 좀 다른 곳으로 가면은 긴장을 늦출 수가 없어요. 그때 좋았던 관계가 진짜 좋았던 관계가 아닐 수가 있다라는 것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래서 항상 이동 같은 것도 하면은 뭔가 긴장할 문제를 가지고 이동을 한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 또 편관운은 편재를 쓰는 운이라서 좀 안전한 도피처를 좀 찾아야 되는데, 그러려면은 식신이라는 게 있다 하면은 내가 안전한 환경이 있다라는 뜻이에요. 또 갑진년도는 구조에 따라서 재테크나 좀 자산 형성의 시기가 될 수가 있고, 내가 이전에 시험을 쳐서 떨어진 게 있다 이러면은 다시 치면은 재수생이 합격한 것처럼 붙을 수도 있는 운입니다. 대충 무토일간 분들은 갑진년도에 여기까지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여자 무토일간 분들은 두려움으로 내가 제때 해야 할 일을 하지 않아서 이제 타이밍을 놓치는 일을 주의를 하시기를 좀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좀 어떻게 될 것 같다라는 예측 자체를 좀 주의를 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잘 참고하시고 갑진년도 잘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화이팅입니다.